천사백오 년 칠월 십일일 이만 팔천 명, 역사상 최강 해상 원정. 당시 세계 최대 함대 삼백십칠 척. 단 한 조각의 키도 빠뜨리지 않았다. 천사백오 년 칠월 십일일 역사상 가장 웅장했던 원정의 막이 올랐습니다. 명나라 영락제는 제왕 권력의 절정에서 전통적 고려를 깨고 혁신적 해상 통상 외교를 추진했습니다. 그 중심에 서 있던 이는 다름 아닌 정화였습니다. 정화는 원래 회교도 환관으로 영락제의 신뢰 아래 해양 함대를 지휘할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의심 많던 신하는 모두 외면했지만 황제의 선택은 단호했습니다. 천사백오 년 칠월 십일일 소주 또는 태창에서 출항한 첫 원정은 삼백십칠 척, 인원 이만 팔천여 명의 대함대였습니다. 함대에는 최대 사백 피트의 거대 황금배, 군사, 상업배, 지원선 등 수백 척, 선장, 병사, 상인, 통역, 의사, 학자 등 다양한 구성원이 동반했습니다. 황제는 출항 전 테이엠페이 여신에게 기도를 드렸고 첫 발을 내딛는 자리에서 잘 보이게 하도록 준비했습니다. 수천 명이 제각기 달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함께 내린 기도, 연합의 결심, 황제의 명령은 이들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정화는 함대 앞에 나서서 조국의 위엄을 바다에 새기겠다고 외쳤습니다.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출정했고 나와 내 조국이 함께 간다는 의식적 결속이 모두를 일치시켰습니다. 함대는 먼저 베트남, 태국, 자바, 스리랑카, 인도 서부 해안까지 진출합니다. 감동적 순간도 있었습니다. 말라카항 점령 후 이곳 지도자를 황제 신임하자로 봉하고 항구를 보호해달라는 약속을 이끌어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황제의 선물을 받고 명나라에 충성 맹세를 했습니다. 하지만 충격적 반전도 있었습니다. 정화는 단순 교역자나 사절이 아닌 황제의 검이자 외교자였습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전투 전초기지가 설치되고 포격, 병력 제압도 준비되었습니다. 명나라의 함대는 상인은 아니었고 때로는 무력 억지력으로도 작동했습니다. 수만리 항해는 육체적 고통뿐 아니라 윤리적 고뇌를 동반했습니다. 우리 문화만이 위대한가? 타국 문명에 개방할 것인가? 라는 질문이 승조원의 마음에도 스며들었습니다. 정화 자신은 교역은 힘이 아닌 관용으로 완성된다는 철학을 전하며 선원들의 두려움을 품으며 인도를 이끌었습니다. 첫 항해 후 돌아온 그는 정복이 아닌 평화의 외교라는 메시지를 가져왔습니다. 이 원정은 단순한 무역이었을까요? 아니면 해양 패권의 선언이었을까요? 첫 원정의 여파로 말라카는 중국 보호 항구로 등재되고 수십 국가가 충성을 표했지만 그 후 칠 차 원정 후 역사는 침묵합니다. 정화가 돌아온 후 역대 황제들이 항해를 금지하며 자국 중심으로 정책을 돌렸습니다. 결국 거대한 함대는 사라졌고 세계 해양 경쟁은 곧 유럽이 장악합니다. 함대는 사람을, 문화와 문명을 연결했고 바다는 적이 아닌 국경 없는 길이었다는 외교 문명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무력과 권력으로 보호된 길이라는 면도 있었고 미래 친근함보다 급격한 구조의 포기를 선택한 것은 정치권의 판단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반의 역사 속 첫 항행은 기적이자 시련이자 도박이었습니다. 삼백십칠 척 함대가 떠난 그날 중국의 꿈은 바다와 마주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항해는 평화의 외교였나요? 아니면 패권의 시작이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충격적인 역사적 사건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처럼 역사 속 거대한 항해와 그 이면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세계를 바꾼 작은 키를 찾아 떠납니다.